엠비엔 뉴스파이터에서 황영웅에 대한 소름 돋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황영웅은 과거상의 전과를 비롯한 여러 폭행과 욕에 휩싸인 가수로 불타는 트롯맨의 결승 이 차전을 앞두고 엠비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의 존재는 활동하지 않아도 두드러지며 엠비엔은 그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엠비엔 뉴스파이터 프로그램에서는 구체적으로 황영웅의 하차 공식 발표 전 민수현, 박민수와 대화를 나누던 중 황영웅이 기권 의사를 밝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민수현, 박민수는 황영웅과 가장 가까운 사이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둘은 황영웅의 결정을 존중하고 격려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의 활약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현재 활동하지 않음에도 과거 촬영된 방송분들이 재방송되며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방송사들은 황영웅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 재방송을 진행하고 황영웅의 섭외를 미리 계획하는 방송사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으로 방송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황영웅은 관심이 증가할수록 다시 활동을 시작한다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큽니다. 황영웅은 그동안 관객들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했는데 그의 돌아올 날을 이제부터 기다리는 많은 팬들이 있습니다. 엠비엔이 황영웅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여러 방면에서 드러난 사실입니다. 뉴스파이터 프로그램에서는 황영웅의 영상이 화제가 되어 있으며 황영웅의 불타는 트롯맨에서 기권 의사를 밝혔을 때 민수현, 박민수와 대화하는 모습도 방영되었습니다. 현재 활동하지 않는 황영웅의 존재감은 그가 활동을 하고 있을 때보다 오히려 더 두드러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존재감은 방송사들의 관심을 끌었으며 황영웅의 섭외를 미리 계획하는 방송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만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멋진 무대 퍼포먼스는 방송 제작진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황영웅이 다시 활동을 시작한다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큽니다. 엠비엔은 황영웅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활약에 대한 기대도 높습니다. 황영웅은 그동안 많은 감동을 선사한 가수로 그의 돌아올 날을 기다리는 많은 팬들이 있습니다.